화이트 크리스마스 장식품이 너무 예쁘네요. 풍차가 돌아가는 에, 설백의 산 속에 가로등 속에 어, 너무 멋있습니다. 와, 그 성탄절 장식품을 와, 이렇게 멋진 것들이 나와 있네요. 와, 눈 오는 날 화이트 크리스마스 성탄절 장식품들이 굉장히 많네요. 어, 십일월이 되니까 어, 크리스마스 캐롤은 아직 안 나오지만 장식품을 파는 시장에 이렇게 멋있는 장식품들이 가득가득 있어요. 곳곳마다. 와, 멋지네요. 와, 너무 예쁘죠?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칠성시장에 오셔서 이렇게 예쁜 것들을 사서 한번 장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구 칠성시장 꽃시장에 왔더니 이렇게 멋있게 해놓았네요. 저는 코사지를 만들려고 왔는데 어우, 너무 멋있어요. 원래는 우리도 하나 사서 놔, 놔두어야겠어요. 와, 진짜 크네요. 너무 크지 않아도 적당한 거 하나 정도 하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보이는 요 나무 정도는 얼마예요, 요거? 그거 뒤에 거요. 네.
이 나무 질에 대해서
다, 이거 다 임대로 파는 거죠?
예. 아니, 아니 지금 나무만 필요하신 그거는 삼십팔만 원.
아니고, 나무만. <laughs>
요거는 제일 비싼 집 때문에 구성되어 있 그것도 그렇고 이 나무가 더 밑에까지 내려주세요.
삼십팔만. 아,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은, 너무 크나? 요, 요거 정도는요? 요나.
요거가 요거
똑같은 거예요?
보시면
아, 그래요?
예, 이십사만 육천 원.
아이고야. 이십사만 원?
육천 원. 네.
이십사만 육천 원. 아, 그건 괜찮아.
이 나무가 보실 줄 아셔야 되는 게 똑같은 가격이에요.
아, 요거하고 비슷, 가격은 똑같네. 어, 예.
똑같은 나무들인데 이 나무가 밑에까지가 잎이 많잖아요. 이 연들이.
아, 그러네. 거기 더 좋네.
네.
그거 하나 원래는 사야 되겠다. 아, 우리도 원래는 조용한 날 와서 하나 사야겠습니다. 예. 지금은 꽃을 사러 왔기 때문에, 아, 꽃을 사고, 다른 날, 어, 더 예쁜 것들을 사서, 어, 눈 이런 것도 하나 사면 좋겠네요. 오, 멋있네요. 멋지네요. 층, 칠성시장 꽃시장. 네, 삼 층에는 크리스마스 아, 장식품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층에는 이렇게 꽃들이 있어요. 제가 꽃을 샀는데, 예, 코사지를 만드는 꽃을 샀는데, 예, 빠진 게 있어서. 여기 코사지 테이프 팔아요? 코사지 철사.
철사?
철사 파, 감는 거 테이프하고. 입 아닌가?
그러면은 그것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까 이름을 들었는데 까먹었나? 뭐라고 했지? 가만, 철사 파는 집이? 물어보자. 여긴가? 어디였지? 아니면, 꽃사람. 이 층에 판다고 했는데. 세진. 가만히 있어봐. 무지개, 저긴가? 자, 너무 예쁘죠? 아, 꽃시장을 매일 오는 건 아니니까 멋진 장면 구경시켜드리고, 아, 보자. 이제 철사를 사러 가야겠는데, 여기 코사지 철사하고 테이프 파는 집이 이 층에 있다고 하던데.
일 층에 가시면 저쪽 계단 내려가면 바로
일 층. 아, 일 층에. 아, 잘못 들었구나. 네, 감사합니다.
아니라 옆 건물 일 층.
옆 건물? 아, <laughs> 잘 들어야겠습니다. 꽃시장 오시면 연글게 들어놓으셨다가 코사지 용품은 예전에 꽃을 많이 만들 때는 잘 기억했는데 지금은 어, 좀 기억이 거시기해졌네요. 예, 입구에서 한 번 더. 어, 십오 년 동안 꽃 강사를 할 때는 모든 것들이 꽃에 대한 기억이 생생했는데 지금은 좀 그렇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칠성시장 꽃시장 일 층. 일 층에는 이렇게 난을 파는 집이 있고, 또 들어가면 여기는 소매로 거의 뭐 도매도 하고 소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있어요. 제가 찾아가는 집은 아, 저 길을 건너야 되네요. 제가 찾아가는 집은 코사지 용품을 파는 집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헤집어서, 오, 멋지죠? 에, 저도 여기 와서 꽃을 많이 샀거든요. 올 때마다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가듯이 늘 하나씩 사가곤 했는데 오늘은 음, 약속이 있어서 일단 어, 요런 거는 한 송이 얼마예요? 요거는요? 요거? 이거는 한, 아, 그래요? 음, 집에 있는 걸 일단 하고, 요, 요거하고 똑같네. 일단은 여기가 코사지를 파는, 테이프를 파는 집이네요. 아, 여기가 코사지 파는, 재료를 파는 집. 코사지 테이프가 어디 가면 사, 찾을 수 있나요?
야,
진짜 준비 다 해놨네.
예, 예. 아, 예. 코사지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요런 게 필요합니다. 예전에 많이 샀었는데 이거 하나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철사도 있죠.
그래서 양 많은데.
아니, 여덟, 여덟 개, 여덟 개 만들 거예요.
저 밑에 양 짜잖아.
아, 여기. 아, 요, 요것도 괜찮다, 그죠?
사자에서
아, 요거요? 어, 흰 거 요거 좋네. 요거 하면 되겠네. 흰 거. 아, 아까 저걸로 할까? 음, 비싸지 않으니까 일단, 아, 새파란 걸로 해야겠다. 푸른 걸로 하나 하고, 그러면, 어, 이거 가지고 말고 핀이 있죠. 코사지 꼽는 핀. 코사지를 가서 핀. 요거요? 아, 요거. 아, 이렇게 많이는 필요가 없는데 조금 더 한 열 개 정도만 하면.
원판 있는 거나 이거 밑에 집게핀이나 이런 걸로.
아, 예, 집게핀 좋네요. 자, 요즘 좋습니다. 굉장히. 어, 이거 멋지네요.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까지. 요거까지. 요거는 사서. 네. 여기 마지막 장면을 멋있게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 시간에 기회 있을 때 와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